우와, 그게 뭐야? 엄마 보여줘봐. 앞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줘. 우와, 선풍기야?
응.
삼촌이 싫어할 텐데. <laughs> 삼촌 사랑해요 한 번만 해. 삼촌 거니까. 보고 엄마 보고. 삼촌 예쁜 짓. 뿌잉뿌잉. 삼촌 거니까. 조금만 놀고 올려놓을게요, 삼촌. 예. 선풍기네.
네.
돌아가? 우와, 돌아가네. 시원해? 바람이 나와?
네.
올라올 거야? 이거 할머니 거 책. 할머니 거 책 이거 치우고. 올라와서 할 거야? 엄마 보여줘봐. 어? 바람이 나와? 어? 불도 나오네. 불도 나와? 반짝반짝해? 켜봐. 엄마 보여줘. 우와, 대박이다. 우와, 신기하구나. 용용용용이야? <laughs> 용용용용이야? 선풍기잖아, 그지? 어? 날개가 돌아가네? 멋지다. <laughs>